일 부 피칭 마지막 순서는 최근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아기유니콘 이백 육성 사업에서 일 위를 한 마이크로 시스템입니다. 전자식 자가세정 유리 제조 기술을 개발하여 사업화 중인 마이크로시스템의 정상국 대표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마이크로시스템의 정상국 대표입니다. 아, 시간이 바로 가네요. 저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예, 보시는 것처럼 좀 미숙하죠? 예, 미시, 아, 굉장히 저는 좀 미숙한 사람입니다. 어, 그, 이러한 미숙한 사람이 약 이십 년 전에 세계 최초로 그 여러분들이 가운데 보시는 이제 어떤 분들은 카메라라고도 얘기를 하시고, 아, 엔지니어들은 카메라 모듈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작은 카메라가 여러분의 스마트폰뿐만 아니고 다양한 기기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 사업화를 제가 대기업에서 했었던 것은, 아, 당시에는 스마트폰이 아니고 핸드폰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스마트 기기뿐만 아니고 드론, 씨씨티비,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산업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좀 회사마다 다른 것 같아요. 미국의 대표적인 전기차 자율주행의 가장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T사 같은 경우에는 저런 카메라 모듈에 굉장히 의존하는 자율주행을 하고 있고요. 유럽의 어떤 그 automaker들은 라이다 센서를 활용을 하기도 하고, 현재 저희 옆에 같이 하고 있는 H사에서는 카메라와 라이다를 적절히 혼합하는 자율주행을 선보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카메라뿐만 보이는데 이 라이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카메라는 우리가 주행 중에 비가 오거나 외부 환경에 의해서 그 앞쪽에 어떤 이물질, 빗물이나 진흙 또는 먼지 같은 것들이 붙게 되면 잘 동작하지 않아요. 그러면 저희 오로지 생명과 안전을 우리는 그런 그 첨단 기능이라고 하는 센서 기반의 자율주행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는데 굉장한 위험에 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것은 창의적 자가세정 기술이라고 하는 drop free glass입니다. 어떤 분들은 drop free glass니까 어, 전시회 갔더니 어, 이거 막 떨어뜨려도 안 깨지는 고릴라 글라스지 막 하고 그러셔서 제가 역시 작명을 잘 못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드랍 프리라고 하는 것은 그 물방울과 같은 그런 드랍이 프리 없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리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라고 하면 레이저 포인트가 없어서 제가 여기 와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전기를 걸어주면 물방울이 표면에서 이렇게 이제 퍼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마치 어떤 거냐면 저희 집에 가면 마사지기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모터가 움직이는 방식으로 저희 근육을 쿡쿡 눌러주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저주파기라고 하는 건데, 저주파기는 사실은 패드를 붙이지만 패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패드에서 발생하는 특정 신호에 저희 근육이 자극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원리로 어떤 특정한 기판 위에 있는 물방울에 그러한 동일한 전기적인 신호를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위에 보면 국내외 스물칠 건의 특허가 있다라고 하는데 다 그와 관련된 새로운 기술입니다. 저희는 기존에 있었던 기술이 아니고 새로운 기술로 이러한 현상들을 이용을 해서 카메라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세 가지 박막으로만 구성이 된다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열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 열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동차를 타고 가다 비 오는 날 보면 그 우리가 사이드 미러에 빗방울이 묻잖아요. 그거 없애는데 보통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저희는 그걸 일 초 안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기계적 와이퍼가 있는데 이 기계적 와이퍼는 구동하는데 굉장히 많은 에너지뿐만 아니고 구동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기술은 일 마이크로미터라는 여러분 머리카락의 백분의 일 두께만으로도 이러한 기술적 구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이제 다양한 곳에서 기술의 혁신성을 인정받기도 하였는데요. 아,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소부장 스타트업 백에 아, 가장 우선 선정이 된 것도 있고, 아, 이제 세계 가장 큰 가전쇼라고 하는 씨이에스 행사에서 이천이십 년 그리고 올해 연속 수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진짜 이제 사이드 미러와 후방 카메라에 한 적용한 그 모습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좀 뿌옇던 것이 일 초도 안 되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세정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시장의 중요성 얼마나 큰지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기술이 적용 가능한 시장 자체도 이십조 원이 훨씬 넘는 굉장히 큰 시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단 이 기술은 자동차 산업에만 들어갈 이유는 없습니다. 저희가 현재 산업화, 사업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씨씨티비, 특수 목적용 씨씨티비 쪽으로도 저희는 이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요, 자동차와 씨씨티비뿐만 아니고 여러분이 보시는 다양한 산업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들입니다. 현재 저희는 비투비에서부터 저희가 엔이티 신기술 인증을 국가로부터 받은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일조 원이라는 그 국가 조달 시장에 씨씨티비 시장에 현재 진행을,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간단한 milestone이고요. 시간이 삼십 초밖에 없어서 빨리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단기 모-, 아, 매출 계획입니다. 아, 정말 훌륭한 팀이 저희와 함께 하고 있고 마지막 십 초를 여기에 쓰고 싶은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차에 쓰이시는 이 mechanical 와이퍼가 약 백여 년 전에 미국의 발명가에 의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그 이후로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불편을 감수하면서 사용을 했지 특별한 기술의 진보는 없었다고 합니다. 저희 마이크로 시스템이 세계 최초로 혁신적인 전자식 와이퍼를 개발해서 기계식 와이퍼 없는 그런 자동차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